우와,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저거. 뒤에 뭐 이상하게 달려있어. 겁나 신기한데 쟤 뭐지? <laughs> 한번 봤어야 되는데 못 봤다. 뭐, 무슨 부금이지? 똘망이가 쓸쓸한 것 같아. 어떡해. 어떡해? 어떻게 하지? 똘망이 어떻게 챙기지? 이거 하나를 꺼야 되나? 아! 어떻게 고쳐? 나 그거 없는데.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살려줘. 안 돼, 엄마. 엄마 얼른 고쳐줘. <laughs> 어머니. 큰일이다. 이거 아니야? 아, 뭐야. 세인트 조지스에 왔습니다. 도착. 7,500명이라 했지. 인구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사진이랑 좀 다른데? <laughs> 예, 그 사진이랑 좀 많이 달라. 야, 다른 분 거 블로그 봐서, 아, 지금 블로그에서 있는 사진 보고 있는데, 아, 진짜, 지기네요.
되게 멋있다. 이 세인트 주리스. 오. 주점, 주점? 주점? 잠깐, 주점 여기 아닌가요? 안녕하세요. 라이마 씨? 오늘 왔는데요? 원숭이술. 근데 원숭이술이 진짜 있는 거야? 알만한 이야기지. 네, 더 얘기해주세요. 꽐라 됐어. 어, 안 돼. 아, 이 손님한테 대화라고? 다행이다. 이 근처에서 큰 도마뱀 같은 뼈가 발견됐다는데 등에 판이 나란히 달려있다더군. 마물의 뼈가 아닐까 추측하던데 모두들 두려워해서 사냥을 하러도 못 간다네. 이곳에 젊은이가 조사하러 가겠다고 큰 소리를 치고 있는데 위험하다고 다들 말리고 있다네. 계속 내내거리시네. 그렇다네. 하던데. 말렸다네. 못 간다네. 예. 이곳에 젊은이가 어딨어? 다 아닙니다. <laughs> 오, 금이야. 아, 눈이 호강한다. 아, 술 취한 사람하고는 안 마신대. 아, 진짜. 와, 이쁘다, 이거. 저게 청년인가, 혹시? 청년? 어, 청년? 어, 맞네. 모두들 너무 겁을 내는 거지. 아무리 위험한 생물이라도 뼈가 있으니 무슨 짓을 할 수 있겠나. 아, 뼈가 있으니까 아니야. 뼈가 되었으니 무슨 짓을 할 수 있겠나. 이곳의 동쪽에서 발견되었는데 내가 조사하러 나가겠다고 했더니만 어머니가 하도 우셔서 곤란하다네.
세인트 조지스의 동쪽에서 상륙한 부근에 등에 판이 늘어서 있는 드래곤뼈가 발견되는 모양이다. 북서쪽 인골 부근을 조사하자. 동쪽에서 상륙한 부근에, 또 상륙 가야 되네요. 오, 여기 저택도 있어. 이렇게 이동이 상승해서 좋습니다. 여기서도 가능한가? 아, 이건 아니네. 잠시. 선원 고용해야 되는데? 잠깐만, 선원 밖에서 고용하나? <laughs> 아, 헷갈려. 근데 사람이 많으니까 많이 먹겠지. 아까 동쪽으로 가랬나요? 서쪽으로 가랬나요? 동, 서, 남, 북. 여긴가? 모르겠다. 찍어. 저기겠지 뭐. 안 그래? 아비장 옆인가? <laughs> 위험한데, 위험한데, 이 해적 위험한데. 잠시 지나갈게요. 지나가겠습니다. 아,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안 돼. 지나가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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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게 해주세요. 안 돼요. 떨려. 짠! <laughs> 힘들게 왔다.
어, 망. 아, 나 진짜 잘못 왔네. 아, 나. 아, 잘못 왔네. 아, 제가 상륙지를 착각을 해가지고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맙소사. 이쪽이 아니라, 아, 이 북쪽이었어. 아, 정말. 어, 저긴가? 어, 보인다. 어, 그때 알려주신 걸, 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측량을 켜고 관찰을 키면은 내가 찾아야 될 곳을 비춰준다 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목표 지점은 더 북쪽인 것 같습니다. 이거 아니에요? 내가 잘못 이해했나? 아, 근데 측량 켜도 되구나. 아니, 이런. 나 이 나침반 보고 다녔지? 좀 더 북쪽이라고? 서쪽이라고? 저쪽이 아니야, 혹시? 저쪽인, 아, 저쪽인 거 아니야, 혹시? 왠지 여기 같은데? 저기 같아. 오, 뭐야, 여기야. 아, 여기야. 오.
등꼬리 달린. 너무 빨리 지난 거 아니야? <laughs> 등꼬리 달린 공룡. 그러면 이제 퀘스트 달성했으니까 이제 돌아가면 되는 건가? 자, 이제 돌아갑시다. 금방이네. 이제 완료를 하고. 아, 잠깐만. 잠깐만. 랄랄랄레. <laughs> 야, 완수. 좋았어. 해야 될 게, 어디 보자. 여기 학술협회에서 낚시꾼의 기술과 1, 2를 넣으라 했는데 난 2를 못 넣네. 그리고 대학 스킬은 야외 1, 2를 넣으라는데 교육품수 증가. 교육품, 그러면 이거를? 와우. 이걸 하기 위해서 나의 학점이 <laughs> 그냥 해. 원, 투. 가자. 이제 넌 낚시꾼으로서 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어딨지? 제 부캐를 데리고 올게요. 왜 기분이 안 좋은 거지? <laughs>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월척이다. 아니, 이건 됐고요. 아빠. <laughs> 오니?
어차피 리마를 가야 되니까 저기서도 낚을 수 있다고 하니까 저기로 가자. 먼저 술집을 들렸다가 뭐야 이거? 여길 찍었는데 왜 저길 찍고 이렇게 가? <laughs> 누가 여기다가 금을 버린 것 같대요. 이 도시에 금을 버린 것 같네 하는데 왠지 교육소 앞일 것 같아. 이것도 못 지나치지 이것도. 교육소 아니면 길드 사무소 아니겠어? 낚여라 낚여라. 아무것도 없다네. 그럴 리가 없는데. 대부분 교육소에서 버리던데. 아니었어? 에헤이. 아, 그러면 길사다. 어! 이럴 수가. 이럴 수가. 헉, 이럴 수가. 이럴 순 없어. 없네. 어, 웬일이야. 금 어디다 버린겨? 에이. 허탕쳤네요. 그러면 이제 그냥 바로 멸치. 멸치 구하러 가겠습니다. 멸치야, 기다려. 가볼까? 자, 가자. 리마를 가기 위해서는, 야, 리마 여기가 어떻게 가? 아래 내려가야 되나? 어어. 카리브로 갈게요.
여기서 파나마만? 에? 파나마만이 여긴데? 여기로 못 건너가나? 아, 그때 건너갈 수 있었던 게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헷갈린데. 똘망이가 씁쓸한 것 같다고? 아, 똘망아. 아니면, 다른 데도 있잖아. 과야킬만. 아, 이름이 뭐야? 아, 뭐야, 다 저기야. 그러면 갈라파고스 제도. 갈라파고스 제도. 아! 중앙태평양 해저분지. 아, 무조건 여기로 건너가야 되거든요? 어떻게 해야 되지? 아, 포르토벨로 가면은 이거 건너갈 수 있는 그런 게 있었나? 한번 그냥 가보도록 할게요. 야, 아, 안 돼. 죄송해요. 어우씨, 겁나. 겁나 무서워. 야, 여기 너무 무섭잖아. <laughs> 여기 왜 다 무서운 애들밖에 없어. 큰일인데? 여기서 아래로 내려가. 아, 뭐야, 이거 엄청 많아. 아, 큰일인데? 나 이거 뚫고 갈 수 있나? 잠깐만요. 갈수록 더 큰일인데? 헤이, 살려줘. 우리를 건드리지 말라고. 야, 여기까지 와가지고 멸치를 잡아야 된다는 것 자체가 좀 <laughs> 아니, 이렇게 험난한 길이었단 말인가. 얘가 뭐가 필요한데? 아, 몰라. <laughs> 안녕. 아, 괜히 왔네. 날 낚다니. 엄마가 쥐를 안 잡아주셔. 슬프다.
엄마 쥐 좀 잡아주세요. <gasps> 그래, 다 먹어라, 그냥. 다 먹어라. 다 먹어라. 난 모르겠다. 어, 통역인한테 있었네? 구제가 있었네? 이런? 어, 나 잠깐만. 길을 반대로 돌았어. 아이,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언니 바쁘다. 똘망아. 왜 계속 심심하대. 어, 잠깐만. 어, 잠깐만요. Oh my god. 아, 잠깐만요. 아니, 아니, 아니. 뭐 연타로 걸리냐고. 뭐 이런 게 있어? 뭐 이런. 아, 정말. 어, 포르토벨로 보인다. 저기로 가면 돼. 조금만 더 힘을 내. 힘을 내, 친구. 너의 목적지는 멸치야. <laughs> 멸치 구하러 가기 겁나 힘드네. 오늘은 멸치를 못 잡겠는데? 시간이 벌써 11시 40분이야. 아니, 뭐 이런. 브금은 나의 마음과는 상반되게 겁나 경쾌하네.
아, 야, 야, 야. 그 틈을 놓치지 않고 목재를 훔쳐가네. 야, 대단하다. 왜 대단해. 어, 왔다. 포르토벨로. 여기 왔으면 다 온 거야. 어, 누구 계시나요? 안녕하세요. 오, 파나마로 갈 수 있다. 대박. 진짜네? 자, 이제 운하를 파나마. 오, 신기하다. 운하. 운하. 와, 파나마입니다. 오, 예. 아, 건너왔네요. 여기에서, 맞지? 파나마만. 여기에서 멸치를 낚고 리마에 가서, 아, 그래서 팔고 다시 돌아가는 거구나. 이 교육품을 못 실으니까. 아, 나, 그래. 아, 내 생각은 그냥 소금을 낚시를 해가지고 유럽에 가서 팔려 있는데 그게 안 되겠네? <laughs> 그게 안 되겠는데? 그냥 리마에서 모든 걸 다 해결하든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겁나 뭔데? 우왕, 이러고 빙 돌아가야 돼? 아니면 이렇게 빙 돌아가서 올라가야 돼? 에헤이. 어허. <laughs> 자, 이제 멸치는 내일 낚는 걸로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